전조 증상의 약자인데요.
네.
먼저 이 F는 이겁니다. Face가 얼굴이잖아요.
네.
Face drooping.
아.
이마 쪽이 기능은 비교적 살아있고 아래만 문제가 되니까.
A는 arm weakness라는 의미로 팔다리에 힘이 없고 감각이 무뎌지는 증상을 말하는데요. 뇌졸중은 한쪽 방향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만약 왼쪽 얼굴에 마비 증상이 생겼다면 왼쪽 팔에도 같이 힘이 빠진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게 이제 뇌졸중입니다.
이 FAST의 S는요, speech difficulty입니다. 즉 말할 때 발음이 이상하고 힘든 거를 말하는데요. 매우 특이한 증상이기 때문에 뇌졸중의 특징이 되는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FAST의 T는 time to call 119라는 의미인데요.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하셨던 그 세 가지 증상 중에 하나라도 나타났다면은 빨리 119로 전화해서 병원으로 달려가셔야 합니다.
네.
FAST. 얼굴마비, 팔다리마비, 발음 그리고 119에 전화를 해라.
네.